Apa kabar? 네, 잘 지내셨나요? 저희 오늘은 2강 ada 와 adalah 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ada 와 adalah 를 혼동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인 동사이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되어서요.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시면요. ada 와 adalah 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올바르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네, 저희 첫 수업 ada 와 adalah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ada 는요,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입니다. 네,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보통 부사구와 함께 사용하게 되겠죠. 어디 어디에 있다. 그죠? 네, 어디 어디 아래에 있다. 어디 어디 위에 있다. 이런 식으로 네, 부사구와 함께 사용을 하게 됩니다. 부사구기 때문에 당연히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가 함께 오겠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 함께 보시면서요. 저희 ada 있다를 볼 건데요. 제가 참고로 부정은 tidak 이라는 아이를 사용한다고, tidak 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라고 거기에 적어놨는데요. Tidak ada, tidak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나중에 부정문 편에서 더 자세히 볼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문 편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 ada 와 관련된 tidak ada 활용 예문은요, 인도사랑 홈페이지 보시면 많은 예문들이 적혀져 있으니까요. 인도사랑 홈페이지 가셔서 유인물 다운 받으셔서 네, 그래서 함께 그 유인물 보시면서 수업 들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ontoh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nomor satu. Kucing ada di atas meja. Kucing ada di atas meja. 이런 문장이 있네요. 자, kucing 하면은 고양이, 동물 고양이 있죠. 네, 야옹. 네, 고양이라는 뜻이고요. Ada 하면 있다라고 해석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Di atas meja. 요게 바로 이제 부사구가 되는데요. Di는 어디 어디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전치사고요. Atas는 위라는 뜻입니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할 때 그 위 있죠. 그래서 di atas 하면 위에가 되는 거예요. 우리말로 했을 때. 그리고 meja 하면 meja는 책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시 해석을 해보면 kucing ada di atas meja 이 문장은 어떻게 될까요? 고양이는 책상 위에 있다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nomor dua 볼게요. Ibu saya ada di dapur. Ibu saya ada di dapur 라는 문장이 있네요. 네, ibu 하면은 어머니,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쵸? 어머니인데요. Ibu saya니까 저의 어머니겠죠. 네. 혹시 잊으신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인도네시아어는 뒤에서 앞으로 해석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ibu saya ada di dapur, ada 있다, di 어디 어디에, dapur는 부엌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어머니께서, 저의 어머니께서 부엌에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세 번째 볼게요. Nomor tiga. Barangnya masih ada. Barangnya masih ada 라는 문장인데요. Barang까지가 이제 끊어주시면 되고요.
Nya는 우리 지난 시간에 잠깐 축약형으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barangnya masih ada 하면은 barang은 물건이라는 뜻이고요. Nya는 여기서 정관사 the를 나타냅니다. Nya에 대해서는 우리 나중에 더 자세히 배울 거지만 어쨌든 여기서는 그래서 그 물건 masih 아직 ada 있습니까? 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 물건 아직 있습니까? 라는 뜻이 되고요. Barangnya masih ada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이렇게 ada는 있다 라는 뜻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부사구와 함께 쓰이지 않는다면 저는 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있다라는 뜻을 저희가 소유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있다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saya ada buku 이렇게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ada는 소유하다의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어디 어디에 있다 또는 소유하다 라고 활용을 할 수 있는 ada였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Adalah인데요. Adalah와 ada를 헷갈려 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Adalah는요, 있다가 아니라 이다입니다. 이다. 그래서 영어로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 영어 공부하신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정규적인 과정을 거치신 분들이라면 영어 수업은 다 기본적으로 배우셨으니까요. 비동사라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뭐뭐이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예를 들면 I'm a student 하면 저는 학생입니다. 전 학생이다. 이렇게 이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잖아요. 그때 그 이다가 이 adalah예요. 그래서 보시면요. Adalah는요. 근데 명사와 보통 함께 사용을 합니다. Ada는 부사구와 보통 짝을 이룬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Adalah는 명사와 짝을 보통 이룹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어 구어에서는요. 대부분 다 생략이 돼요. 예, adalah를 생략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 동사가 없는데요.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이렇게 헷갈려 하시거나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구어에서 우리 말할 때는 보통 adalah를 생략을 하는 편이고요. 어떤 격식을 차리는 자리나 또는 서면상에서는 adalah를 써야 합니다. 네, 그래서 adalah가 생략됐구나라는 거를 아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지 해석이 가능하시겠죠. 그래서 이제 adalah를 배우는 건데요. Contoh를 보면서 우리 좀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예문 보겠습니다. Nomor satu, Dia adalah guru bahasa Indonesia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Dia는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인칭대명사 공부했습니다. 복습하신 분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또는 그녀라는 뜻이죠. 그래서 dia adalah guru bahasa Indonesia, guru 하면 선생님이란 뜻이고요. Bahasa Indonesia는 인도네시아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어 선생님을 guru bahasa Indonesia라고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인도네시아어는 뒤에서 앞으로 수식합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어 선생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dia adalah guru bahasa Indonesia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 또는 그녀는 인도네시아어 선생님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구어에서는 보통 생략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이 adalah가 빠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없어요.
그러면 dia guru bahasa Indonesia 이렇게 되어 있죠. Dia 대명사, guru bahasa Indonesia 명사구 이렇게 왔네요. 그래서 명사로만 이루어진 문장도 가능하다는 거죠. 인도네시아어는요. 자, 그럼 두 번째 볼게요. Nomor dua, saya adalah orang Korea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Saya 하면 1인칭 높임말을 제가 나타낸다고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습니다. 저는 orang Korea, 한국 사람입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adalah를요, 구어에서는 어떻게 한다? 생략합니다. 그래서 saya orang Indonesia 요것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보시는 바와 같이 adalah 뒤에는 뭐가 왔어요? 명사 구가 왔죠. 그래서 명사와 보통 쓰이는 아이가 adalah다. 그리고 보통 생략해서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nomor tiga 3번 볼게요. Daging babi adalah haram, daging babi adalah haram 요런 문장이 있네요. 자, daging babi 하면 돼지고기란 뜻이에요. Daging이 고기고요. Babi는 꿀꿀 돼지, 네, 동물 돼지요. 돼지란 뜻입니다. 그래서 daging babi 하면 돼지고기라는 문장이 되고 단어가 되고요. Adalah 이다, 뭐냐? Haram, haram이다 라는 거죠. 자, 요 haram이라는 단어는요, 보시면 이슬람 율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슬람교를 믿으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생소할 수 있는 단어지만 이슬람교가 대부분 사람들이 믿는 그런 나라에서는, 그런 국가에서는 이 haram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유명한 단어죠. 흔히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율법에 따라 돼지고기는 먹지 못하도록 금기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haram은 이슬람 율법에 따른 금기 음식을 가리킬 때 haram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daging babi adalah haram, 이 문장은 돼지고기는 haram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슬람 율법에 따른 금기 음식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haram이라는 단어는요, 인도네시아 가실 분들이라면 알아두셔야 되는 단어가 되겠죠. 네, 기본적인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네, haram이라는 단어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옆에 보시면 제가 부정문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 부정문 부분은요, 다음 장 보고 제가 다시 돌아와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왜냐하면 자, 다음 장 보시면 adalah는 비동사일까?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쵸? 비동사라는 건 이제 영어에서의 이다에 해당되는 비동사 am, are, is, was, were 이런 아이들이 있겠죠. 그런데 인도네시아에서는요, adalah가 비동사가 아니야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것에 대한 그 이유가 있겠죠. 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주어와 형용사 사이에 adalah를 쓸 수가 없어요. 네.
영어 같은 경우는요. She is pretty 라고 하면 그녀는 예쁘다. 그죠? 그때 is가 들어갔어요. 비동사가 들어갔죠. 주어와 pretty라는 형용사 사이에 비동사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인도네시아어에서는 주어와 보어에 해당되는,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인 보어에 해당되는 형용사 사이에 adalah를 쓸 수가 없어요. 제가 아까 전에 adalah는 그래서 명사와 사용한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예문 보시면요. Gunung itu adalah tinggi라고 되어 있습니다. Gunung은요, 산이라는 뜻이고요. Itu는 그라는 지시대명사입니다. 우리 나중에 배울 건데요. Gunung itu 그러니까 그 산이 되는 거예요. 그 산은 adalah 이다, tinggi, 높은, 큰 이런 형용사입니다. 높은, 뭐 키가 큰 요런, 네, 그런 형용사인데요. 이렇게 gunung itu라는 주어와 tinggi라는 형용사 사이에 adalah를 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안 돼요. 네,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Adalah는 보통 격식을 차리거나 서면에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adalah를 형용사와 주어 사이에도 집어넣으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왜요? 우리는 영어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영어처럼 생각하시고 adalah를 집어넣는 그런 실수를, 오류를 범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주의하셔야겠죠. 그거는 아닙니다. X입니다. 인도네시아 어법에는 맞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이유는요. Adalah 자체를 부정할 수 있는 말이 없어요. 네, 우리 나중에 부정문 더 자세히 배우겠지만 여기 보시면 tidak, bukan 이런 단어 보이십니까? 자, 첫 번째 문장이에요. Dia tidak adalah orang Korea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로 그냥 해석을 추측을 해보자면 그는 또는 그녀는 한국 사람이 아니다라고 아니다라는 단어로 tidak adalah를 쓰실 그럴 가능성도 있는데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런 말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adalah를 부정하는 tidak이라는 아니다라는 부정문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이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자, 두 번째 볼게요. Dia bukan adalah orang Korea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Bukan은 보통 명사를 부정하는 아이예요. 나중에 부정문편 보시면 훨씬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는 또는 그녀는 한국 사람이 아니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tidak은 tidak 말고 다른 부정어 bukan을 사용하는 건 될까요? 안 된다는 거죠. Adalah를 adalah 앞에 이렇게 부정을 나타내는 영어의 not에 해당되는 또는 우리말의 안하다 할 때 요 안에 해당되는 요 단어를 쓸 수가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얘를 동사가 아니야 그러면 adalah는 부정을 할 수가 없잖아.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죠. 네, 그래서 adalah를 비동사라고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냥 이다라는 뜻이구나 라고만, 그 정도만. 그리고 뭐랑 같이 쓸 수 있다? 명사하고만 같이 쓸 수 있다. 네, 그 정도만 네, 생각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다시 앞으로 돌아올게요. Adalah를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부정할 수 있어요? 아닌 경우에는 말을 할 수가 없나요? 아니죠. 당연히 있겠죠. 자, adalah는 보통 명사와 함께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명사를 부정하는 단어인 bukan이라는 아이를 사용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예문 보시면 이게 bukan 보이시죠? Bukan. 네, 두 번째. 그래서 dia bukan guru bahasa Indonesia. 뭐가 없어졌어요, 지금? Adalah가 없어졌어요. 그쵸? 네, 그래서 adalah를 빼고 bukan이라는 아이를 집어넣으셔야 돼요. 네, adalah 자체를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adalah 빼고 bukan이라는 아이를 집어넣으셔서 부정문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dia bukan guru bahasa Indonesia 그러면 그는, 그녀는 인도네시아어 선생님이 아니다. 그렇게 표현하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정문 bukan의 활용법에 대해서는요, 우리 나중에 네, 부정문 편에서 더 자세히 볼 건데 요거 하나만 더 보고 갈게요. 단어 하나 있어요. 예, 주의하셔야 될 단어, 알아두고 가셔야 될 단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daging babi bukan halal, halal이라고 있죠. 할랄. 요 단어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래도 예전보다는 뭐 이슬람 음식이라든지 이슬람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인구가 우리나라에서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서 할랄 음식점이 조금씩 생겨나고는 있어요. 물론 하지만 아직 대다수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음식점이죠. 할랄이라고 하면요, 바로 우리 아까 전에 배웠던 하람, 금기 음식과 반대되는 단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슬람 율법에서 허용한 음식이 되는 거죠. 돼지고기가 들어가지 않은 음식이 되겠죠. 네. 그리고 인도네시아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이제 이슬람 율법에서는 돼지고기를 금기시하고요. 또 그 외에 개 있죠. 동물 개, 멍멍멍 개. 예, 그쵸. 예, 그 개. <laughs> 개 침을 더럽다고 생각을 한대요. 이슬람 율법에서 안 좋게 생각을 하나 봐요. 그래서 개 키우는 사람들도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개고기도 먹지 않겠죠. 네. 그래서 그런 음식들이 네, 하람, 금기 음식이 되는 거고요. 그런 음식을 뺀 나머지가 할랄 음식이 되는 겁니다. 네, 요건 이제 문화적인 부분이었는데요. 제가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요, 오늘 ada와 adalah에 대해서 2강 배웠는데요. 어떠셨어요? 어려우셨나요? 아닌 것 같아요. 딱 두 가지니까 기억하실 수 있겠죠. Ada는 있다, adalah는 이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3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erima kasih.